네, 오늘 스미스의 뉴 아이디어 세 번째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어의 이름은 유산균 음료, 유산균 음료입니다. 뭐 이제 뭐 야쿠르트라든지 뭐 이런 거 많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유산균 요구르트는 유산균 음료는 요새 이제 보시면은 이제 목적을 보면, 목적은 그 요즘 그 패스트푸드가 엄청 많죠 요새. 뭐 햄버거, 피자, 치킨 등등 요새 뭐 배달 음식이라든지 여러 종류, 아니면 뭐 저기 점심에 간단하게 때울 수 있는 음식들이 있는데, 요것들이 이제 그 사실은 나쁜 음식은 아니에요. 이게 보면은 사실 햄버거를 딱 봐도 햄버거, 이 햄버거는 나쁜 게 아닙니다. 왜냐면 빵, 그리고 고기, 그리고 약간의 야채, 이거 탄수화물, 약간의 흡수는 빠르겠지만, 그리고 이게 이제 단백질 쪽에 속하겠죠. 그리고 이게 이제 무기질, 각종 뭐 식이섬유, 비타민류도 있을 테고요. 여기 보면은 그렇게 햄버거나 햄버거 음식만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왜 패스트푸드가 몸에 해롭다고 하냐? 보통 이게 먹게 되면 이제 세트 메뉴를 먹게 되거든요. 세트 메뉴. 왜냐면 마실 거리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이 세트 메뉴를 먹게 되면은 결국에는 햄버거만 먹는 게 아니고 감자튀김도 먹고 거기다가 음료수를 먹게 됩니다. 근데 이 여기가 이제 다 요 부분이 이제 탄수화물인 거죠. 탄수화물이 중복이 되고, 그래서 이 세트 메뉴를 먹게 되면 비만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미스가 제안하는 아이디어는 뭐냐? 이제 어떻게가 됩니다. 유산균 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예요. 유산균 음료를 통해서. 여기 보면은 햄버거 세트는 이런 피자라든지 항상 음료수가 같이 딸려 나오죠. 치킨도 그렇고. 그 음료수가 이제 특정 당이 많이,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인데 이거를 이제 유산균 음료로 바꾸는 거예요. 근데 무슨 소리냐, 유산균 음료로 바꿈. 근데 지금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유산균 음료라는 뭐 야쿠르트라든지 아니면 뭐 마시는 뭐 그 발효유라 그래야 되나? 뭐 이런 뭐 파스테르 우유, 뭐 아니 뭐라 그래야 되지? 뭐 불가리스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유산균 음료 이런 거를 먹게 호환이 되냐? 이거 호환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나온 게 보통은 이제 어르신들은 이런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 김치류를 많이 드세요. 근데 이 김치류는 이제 고춧가루가 들어가죠. 근데 저는 이쪽은 뭐 나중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제안하고자 하는 거는 동치미입니다. 동치미 음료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맑은 국물류의 음료입니다.
발효된 거고요. 발효가 됐기 때문에 일단은 유산균도 많이 들어있고 실제로 이제 장에서 좋은 작용을 하겠죠. 유산균의 먹이가 되기도 하겠고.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햄버거, 피자, 치킨을 유산균 음료. 이게 유산균 음료가 잘 보면 동치미는 탄산도 올라와요. 유산균이 발생돼 가지고. 그래서 탄산도 있을 뿐더러 약간의, 그리고 이 느끼함을 이제 그 보통 이제 나오는 그 몰라 콜라라든지 이런 것들, 이게 느끼함을 많이 줄여주죠. 근데 발효 유산균 음료도 이 느끼함을 낮춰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뭐 일단 유산균 음료까지도 좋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 이제 건더기가, 그러니까 건더기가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건더기. 이 건더기라 하면 이제 뭐 배추가 될 수도 있고, 유산균 음료, 보통 동치미, 무, 그리고 뭐 양배추가 될 수도 있고요. 일단 과일류가 들어가, 과일은 아니고 채소류가 들어갑니다. 원래 동치미나 이런 발효김치에, 발효 물김치에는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뭐 당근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캔 음료 안에 들어갈 수는 바로 통째로 들어갈 수는 없겠죠. 뭐 시중에 보면 이제 코코팜이란 음료가 있습니다. 이 코코팜이란 음료에 실제로 코코넛이 들어 있고요. 아주 작은 큐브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큐브 형태. 이런 큐브 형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건더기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냐, 건더기가 살아있는 유산균 건더기가 있는, 이거는 식이섬유입니다. 있는 유산균 음료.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가장 유사한 게 동치미가 될 거예요. 동치미. 그렇기 때문에 이 패스트푸드하고 궁합이 궁합도 맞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음식, 식사, 영양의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밸런스가 살아있어요. 뭐 물론 치킨을 시키면 피클을 주기도 하고 햄버거에 약간의 양배추가 들어있기도 하고 피자에도 치킨에는 쌈무가 있고 피자에는 뭐 피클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거 안 먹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영양 밸런스로 맞추기 위해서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밸런스를 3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배열해서 이제 그 세트 메뉴나 이런 것들은 주로 피자도 그렇죠. 피자도 그렇고 보통 이제 탄수화물의 비율이 많다 보니까 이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데, 이거 적게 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뭐 피자 먹는데 피자 한 판 먹고 피자 여러 조각 먹지 다른 걸 안 먹거든요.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같이 딸려오는 음료수를 유산균 음료, 이거를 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료. 이 발효식품이라는 게 뭐 명의 이런 데서도 나오지만 발효식품이 제일 중요하고 이 장 건강이 뇌 건강에까지도 영향을 끼친다는 게 요새 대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건강은 뇌 건강까지 좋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이 서양에서도 충분히 발효식품, 동치미를 이용해서 발효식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 글로벌 가능하다는 겁니다. 한류, 이 한류의 충분히 리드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래서 결국 무엇이냐? 유산균 음료입니다. 유산균 음료.
유산균의 특성상 유통기한이 짧아요. 그리고 이제 뭐 패스트푸드 업체처럼 이렇게 설탕물에다가 탄산을 넣어서 음료를 만드는 그런 것도 안 됩니다. 다만 그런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지만 유산균 음료는 충분히 유통이 가능해요. 왜냐? 실제로도 유통이 되고 있어요. 마트에서나. 그리고 뭐 편의점. 이 발효식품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 장 건강하고. 근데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유산균은 결국 장 건강인데 발효식품 하면 다들 된장, 청국장, 김치 이런 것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우리 옛날 선조들이 먹던 발효식품은 고춧가루가 들어간 역사는 얼마 안 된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실제로 동치미예요. 이 동치미로 말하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동치미는 무하고 국물, 이게 이제 이런 느낌인데, 이 동치미를 무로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배추도 가능하고 양배추도 가능하고 오이도 가능하고 뭐 무수하게 많습니다. 또 플러스 알파로. 그래서 어떤 제품이 나오냐, 유산균 음료가 사람들의 건강을 다시 목적으로 돌아가는데 건강입니다. 결국 건강을 챙기면서 패스트푸드도 공존이 가능해요. 왜냐? 밸런스만 맞춰주면 되는 거거든요. 햄버거에 뭐 감자는 요새 비싸서 그렇다 치고 유산균 음료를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 정도만 해줘도 제가 봤을 때는 밸런스가 좋다. 음료. 이거를 패스트푸드점에서 같이 판매를 하면 돼요. 그거 사가지고 따로 먹어도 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유산균 음료를 따로 팔아서 같이 공급하면 패스트푸드점도 살고 사람들 건강도 챙기고, 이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건강도 챙기고 밸런스 챙기죠.
그리고 글로벌 리더, 이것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이 유산균 음료. 여기에 유산균도 있고 이제 야채가 큐브, 코코팜처럼 조각화되어 있는 큐브로 들어있는 그런 발효 음료입니다. 발효식품 별거 없어요. 유산균만 증식시켜서 야채 큐브만 넣으면 됩니다. 약간의 탄산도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굳이 탄산 첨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유산균이 증식하면서 탄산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안하는 유산균 음료는 여기까지. 그래서 결론, 푸드 마켓, 푸드 시장에서 유산균 푸드 시장의 활성화라 그래야 되나? 밸런스 공존을 위해서 유산균 발효 음료, 야쿠르트나 이런 불가레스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실제로 이런 게 이제 음식이랑 잘 어울리지도 않고요. 왜냐면 우유로 만들었기 때문에. 야채로 만든 겁니다. 제가 잘 아는 건. 이게 음식의 느끼함도 덜어주고 유산균도 챙기고 유산균 증식에 필요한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죠. 야채에 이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밸런스를 통해서 이제 음료수 사업도 새로운 분야가 생기는 거겠죠. 새로운 분야. 저는 이 음료 업체 또는 야쿠르트 회사 또는 왜냐면 야쿠르트는 탈지율을 하기 때문에 음료 회사 쪽이나 아니면 이런 뭐 샘표 같은 뭔가 독특한 걸 만들어내는 발효 과학이나 뭐 이런 그 샘표가 보면은 흑초 이런 것도 만들어내거든요. 보통 생각하지 못한 거를 만들어내는 식품회사에서 만들었으면 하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음료 회사가 될 수도 있고, 그건 음료수니까, 아니면 식품회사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김치회사에서도 가능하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점은 뭐냐? 이 발효 유산균 음료의 특징은 김치처럼 고춧가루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뭐 나중에 뭐 색소는 들어갈 수 있겠죠. 이 고춧가루가 의외로 별로 저도 싫어하고 이게 좀 자극적입니다. 그래서 그때 담글 땐 들어갑니다. 담글 때 들어가는 괜찮은데 고춧가루가 따로 들어가는 거는 의외로 이게 위나 이런 곳에 안 좋다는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잘 안 먹습니다. 고춧가루는. 이게 역사가 그렇게 깊진 않습니다. 결국 유산균, 음료랑 그리고 야채 큐브, 그리고 약간의 탄산이 들어있으면 좋고 탄산이 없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으로 준 유산균이 탄산은 만들어낸다. 거기다가 이제 추가로 맛 정도를 만들면 되는데 뭐 그거는 이제 뭐 이 회사들의 역량에 딸려 있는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아이디어는 유산균 음료였습니다. 야쿠르트, 불가리스 이런 거 아닙니다. 맑은 야채로 발효시킨 국물입니다. 음료입니다. 이상 스미스의 아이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